맛있다, 잡채. 면이 좀 통통한 것 같아.
음.
너무 맛있다, 오징어볶음.
진짜? 음.
버터 넣었어?
응?
버터 넣었어?
아니, 버터 안 넣었어.
근데 버터 향이 나지?
음.
그치?
너무 맛있게 됐다.
음.
음.
아니, 면이 되게 탱글탱글하다, 이거. 그치?
음. 음.
된장국 맛있다.
음.
근데 반찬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음.
음.
너무 두꺼워서 반 안 잘린다.
이거 맛있게 튀겼네?
촉촉하지?
부드럽다.
이게 튀김 입혀갖고 촉촉한 것 같아.
음. 반찬 다 맛있다, 진짜. 잡채가 제일 맛있고, 그다음 오징어볶음 너무 맛있다, 이거. 이거 버터향이 막 나는 것 같네?
응?
버터향 나는 것 같아, 진짜. 버터 맛 나.
진짜 버터 하나도 안 넣었는데? 완전 기본맛 났어. 간장, 설탕, 미림.
이렇게 삐졌네, 간식 안 줘서.
<laughs> 어떡?
아니, 밥을 먹어야지 간식이라도 주지.
그러니까 밥을 너무 안 먹어. 간식을 많이 줘서 안 먹나 봐.
어제부터 굶었어, 얘.
근데 어제도 간식 많이 줬잖아. 사과도 먹고 막 이러니까 밥이 맛이 없겠지.
슈크림이야?
응, 맛있어.
난 팥이 더 좋은데.
아니야, 근데 이건 맛있어.
진짜?
응. 음. 음.
응?
초크림이 무슨 무스같이 생겼어.
그래?
응. 잡채 맛있어?
응.
잘 먹네.
잡채 너무 맛있다, 진짜. 아우, 어떻게 밥을 안 먹어서.
귀신같이 알아. 거기만 갔다 하면은.
이거 한 개만 줄 거야. 이거 먹고 밥 먹어야 돼. 알았지? 밥 먹어야 돼. 그거 먹고.
이거 먹고 밥 먹는 거야. 알지? 먹어.
이것도 맛있어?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다.
진짜 맛있어. 배가 홀쭉해졌어요.
어떡하냐?
그니까 아니 가벼워졌어.
그래, 배가 쏙 들어갔다고.
너 왜 이렇게 가벼워졌어? 밥 안 먹어서 그런가 봐. 어떡할 거야. 밥 먹을 때 밥 먹는 거. 가자, 밥 먹으러. 밥 먹으러 가. 가자, 가자, 가자.